이번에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역시나 김건희 씨 관련한 내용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가 급물살을 탔다. 지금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명품백, 도이치모터스, 이 동시조사론이 부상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힘이 시간을 질질 끌면서 못 본 척을 하고 대충 덮고 넘어가려 해도 이미 그럴 수 없는 상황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동안은 검찰이 이심 결과 타령하면서 수사를 질질 끌어왔는데 이젠 그럴 수도 없는 단계까지 왔단 거고요. 당장 이원석 검찰총장도 김건희 소환에 총대를 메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팔다리가 다 잘렸고 민정수석이 갑자기 부활하고 심지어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등장하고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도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다 이런 얘기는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더 이상 후퇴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갔다는 거죠. 이런 와중에 어제 권익위에 황당한 결과가 나와서 이에 대한 검찰을 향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이에 대한 입장은 말씀드리기 어렵다. 이게 지금 검찰 입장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공범 여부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공소시효 살아있는 이 차 시기에 김건희 씨 계좌 세 개, 최은순 씨 계좌 한 개 이렇게 사용이 됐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남일처럼 얘기하겠습니까? 매매 차익이 약 이십삼억이란 분석도 나온 상황에 이걸 아무 문제 없는 듯이 얘기하고 있는 정부 여당, 이게 기가 찰 노릇이란 거죠. 오히려 그런 식으로 말장난을 해오다가 여기까지 사태를 악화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숙명여대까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요. 김건희 씨의 논문 취재냐 얘기하더니 갑자기 기자를 내쫓았다고 합니다. 오마이뉴스에서 숙명여대에 집요하게 질문을 하자 원래는 외부인 출입 금지다 이렇게 취재를 막았다가 근거 규정을 물어보니까 갑자기 아 이거 선거의 중립 때문이다 이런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죠. 이에 분노한 숙명여대 학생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요. 이건 결국 대학이 추구하는 가치를 외면한 거 아니냐. 총장 선거에서 제일 중요하게 볼 게 뭐다? 바로 김건희 씨의 논문 심사가 왜 이렇게 지연되는 거냐. 이걸 적극 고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선 기가 찰 노릇일 텐데요. 학교의 대응이 올바른 조치는 아니다. 민감한 사안을 물었다는 이유로 이렇게 기자를 쫓아내는 건 적절하지 않다. 학생들이 입은 상처는 어쩔 거냐. 논문 표절 논란에 빨리 좀 대응해라. 학교 이미지 실추가 가장 마음 아프다. 이게 지금 다양한 학생들의 의견이라 합니다. 그리고 조국 대표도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전했는데요. 조국 대표의 딸에 대해선 그렇게 장학금 가지고 흔들어대고 마치 뭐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만들어서 결국 유죄를 만들었는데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 명품백도 종결을 해버리니 이건 말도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권익위는 여사권익위가 됐다는 거고요. 어디 감히 국민자를 붙이냐 이 말입니다. 특히 동일 잣대 동일 검증 동일 책임을 계속해서 요구하는 것도 이렇게 잣대가 너무나 다르면 이건 애초에 법도 아니고 제도도 아니고 오히려 기득권을 강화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비판의 목소리를 전하는 거 아닙니까? 애초에 조국 대표의 딸은 성적과 무관한 장학금이었는데, 그리고 학내 절차 위반도 없었는데, 그리고 공개 수여했는데 그렇게 난리를 쳤던 거고요. 결국 공직자인 아버지가 그만큼 재산상 혜택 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직접 받은 거다. 이런 논리를 펼쳤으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어떻게 봐야 되냐 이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디올백 참고인 두 명이 김건희 씨의 순방에 동행했다고 알려져서 또 난리가 났는데요. 이로써 당연히 검찰의 수사 계획이 또 차질이 생겼다는 겁니다. 조 과장은 최재영 목사와 밀접하게 연락을 나눈 사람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저렇게 십오 일까지 국내에 없으니 이것도 당연히 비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저렇게 장난을 친다 하더라도 끝까지 피할 수는 없는 문제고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채해병 특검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서 더 강한 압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성근의 혐의가 빠진 최종 보고서, 이거에 대한 말도 많이 나오는 상황 아닙니까? 애초에 임성근 사단장이 가슴 장화를 신으라고 수색 방법을 거론하고 빨간색 추리닝을 강조하면서 복장 상태만 지적하고 이런 범죄의 단서가 여럿 드러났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국방부 조사본부에선 중간관계에서 임성근 사단장에 대한 문제제기를 했었는데 근데 끝으로 최종 보고서에선 빠지니까 이거 나중에 자기들이 잘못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단서 조항을 남겨놓은 건데요. 국방부 법무관리관실 그리고 국방부 검찰단 이들 의견 때문에 자체 조사 결론을 바꾸게 됐다. 결국 자기들끼리도 니 탓 내 탓 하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 그래서 자기들 뜻이 아니었다는 흔적을 최종 보고서에 남겨놨다는 얘긴데요. 결국 이 얘기는 누군가 윗선에서 압박을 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가 천년만년 있는 정부가 아닙니다. 결국에는 임기는 끝나갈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자기들 살겠다고 나서는 공무원들도 당연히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시간을 일시적으로 미룬다 하더라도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 어떻게든 넘어갈 수 없을 겁니다. 여기서 또 웃긴 게 바로 국힘 정치인들인데요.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김건희 씨한테 착 달라붙은 거, 채해병 특검 그냥 당당하게 거부한다고 하는 거, 이것도 당연히 생각이 없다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와중에 임성근 사단장도 여전히 뻔뻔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부하들의 선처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근데 부하 잘못이다, 이런 탄원서를 냈단 겁니다. 포십일 대대장, 그리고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포칠 대대장, 이들을 선처해달라는 내용의 탄원서를 냈다는 건데요. 정말 기가 막히고 염치가 없는 건, 그래놓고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 있다? 아, 이거 부하장교 때문이다, 이렇게 책임을 미룬 겁니다. 게다가 또 정신 나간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는데요. 군과 군 작전활동의 특수성을 언급하면서 이런 말을 전합니다. 군인은 국가가 필요할 때 군말 없이 죽어주도록 훈련되는 존재다. 이게 제정신입니까? 아니 이러니까 국가가 필요할 때는 군인들 데려다 막 쓰고 그러다 그 과정에서 사고가 나고 목숨을 잃게 되면 그냥 내팽개치는구나, 이런 문제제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자식을 저렇게 군대에 보낼 수 있겠습니까? 저런 인간들이 여태까지 자기 직급 운운하면서 누릴 것만 다 누리려 하고 이러니까 군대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있냐고요. 아무튼 박정훈 대령이 오 차 공판에 출석한 날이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핸드폰으로 이종섭 전 장관한테 통화한 내역까지 밝혀냈는데 여기서 끝난 게 절대 아닙니다. 대통령실과 국방부를 망라한 증인 신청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응원하기 위해 추미애 의원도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이 회수된 건 결국 대통령으로부터 비롯된 거다. 그래서 엄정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요. 지금 분노한 대학생들의 호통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인 죽음은 대통령이 격노할 일 아니냐. 그리고 정종범, 허태근, 전하규, 장동호 이들에 대한 증인신문이 예정돼 있었지만 정종범 씨는 출석을 안 한다고 해서 이 또한 논란을 키웠고요. 만약 저렇게 불출석한다면 군사법원에 특단의 조치를 요청할 거다. 김규현 변호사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막장스러운 소식이 계속되니까 보수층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더 이탈하고 국힘 호감도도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퍼센트대로 하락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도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하는 것도 이건 당연한 결과고요. 오히려 아직까지 이십 퍼센트 내 삼십 퍼센트 내 하는 것조차 부끄럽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보수 지지층들도 지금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들은 더 무리수를 둘 것 같고요. 제일 심각한 건 바로 국힘 지지도와 호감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들을 예전과 비교해봤을 때 일 년 전, 이 년 전 대비 특히 자영업자들이라든지 대세충 지역이라든지 여기선 더 크게 빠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러니까 저들은 민심을 챙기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이화영 전 부지사 언급하면서 또 이재명 대표 때리기나 하고 있는 상황이죠. 한심 그 자체고요. 검찰에서도 이르면 이번 주에 이재명 대표를 추가 기소한다고 하죠. 그러면서 판사 출신이라고 저렇게 언론이 따옴표를 치는 장동혁 씨가 이재명 대표를 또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무슨 대통령이 돼도 집유 이상 선고되면 물러나야 된다. 그러면서 또 저렇게 사법 리스크 타령을 하는 겁니다. 근데 언론도 웃긴 게 저렇게 부장판사 출신 이렇게 갖다가 쓸 거면 민주당에도 판사 검사 출신들이 목소리 낼 때 저렇게 얘기합니까? 그리고 실제로 일반 법조인들이 지금 윤석열 정부 문제 심각하다고 얘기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제대로 인용을 합니까? 아무튼 신나가지고 언론에서도 또 사법 리스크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한동훈 씨도 신나가지고 이런저런 비난을 하고 있지만 정작 먹금을 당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철저히 무시하는 전략으로 대응하고 있단 거고요. 채해병 특검부터 김건희 특검, 그리고 지금 대왕고래 의혹, 대통령 지지율 바닥, 이런 전반적으로 수세에 몰린 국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곤 저렇게 이재명 대표 욕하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원래 중요한 건 본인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어떻게 개선해갈지, 민생 경제는 어떻게 챙겨갈지 이걸 제시해야 되는데 그럴 능력도 없고 깜냥도 안 되고 이러니까 계속 저렇게 헛발질만 하는 겁니다. 참고로 대왕고래 의혹 관련해선 다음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무튼 민주당에선 일일이 대응할 가치 없다 이렇게 그냥 선을 긋고 있습니다. 지금 한동훈 씨 같은 경우엔 동네 북이 됐는데요. 이재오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동생이면 딱 불러다가 그냥 전당대회 그만두라고 할 거다. 이게 지금 현실인데요. 한동훈 씨는 이것도 뭐 사실 자업자득이죠. 아무튼 국힘에서도 그냥 열여덟 개 상임위 다 주고 국회를 보이콧한다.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남은 일곱 개 상임위에 대해서도 그냥 협상 테이블에 앉지 않겠다. 민주당 입법 독주로 몰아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문제는 저러면 저럴수록 집권 여당이 무책임하게 국회를 내팽개치고 깽판을 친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야당이고요. 집권 여당이 아닙니다. 시행령 정치 타령하고 있는데 그거는 상임위처럼 입법 권한이 없다는 한계에 부닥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이에 대해서 엄청나게 싸늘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요. 실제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된 거냐 이런 얘기도 왜 계속 나오는 거겠습니까? 그만큼 국힘이 정부 여당인데 그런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내용도 요약해보자면 채해병 특검, 김건희 특검, 보수층의 이탈이 계속해서 되는 상황에 국힘 정치인들 판단 똑바로 해야 될 겁니다. 이러니까 심리적 대통령 이재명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